안녕하세요. 피피티월드에서 대학 교수학습지원센터를 위해 PPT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남과학기술대학교 프로그램 도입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2018년 PPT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도입해 교수 및 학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에 도입 중인 PPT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자기소개서, 이력서 등 취업에 관련된 프리젠테이션 발표 능력 향상을 위한 취업 역량 강화 PPT 디자인 템플릿과 창업 계획서, 회사 소개서, 제안서 등 창업 관련 문서 제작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구성된 창업 역량 강화 PPT 디자인 템플릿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교수 학습에 필요한 다양한 주제의 PPT 디자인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어 교수 및 학생들의 활용도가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무 교육 강좌는 파워포인트 활용 강좌로 6개 주제, 총 160여 개 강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좌는 상세한 설명과 캡처 이미지를 통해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각 단원 마지막에 동영상 강좌를 통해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어 학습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격증 취득은 PPT 활용 능력 1급 자격증 취득을 위한 서비스로 개인 또는 단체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대학에서 단체 자격증 취득 시 3시간의 자격증 취득 특강과 2시간의 실기평가로 자격증 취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 경남과학기술대학교에 도입 중인 PPT 역량 강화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교수님들의 교수 능력과 학생들의 학습 능력 향상을 위해 PPT 역량 강화 프로그램 도입을 제안드립니다. 감사합니다.